화가의 언어. 삼. 붓끝의 문법과 손의 기억, 몸의 문장. 붓끝의 문법은 신체적 행위와 예술적 표현이며 화가가 붓을 움직이는 행위를 통해 형성되는 독특한 표현 체계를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행위가 아니라 화가의 몸과 마음이 캔버스 위에서 얽히며 만들어내는 문장입니다. 이 문장은 언어적 문법처럼 명확한 규칙을 따르지 않으며 오히려 말이 되지 않는 언어로서 감정, 기억, 무의식을 담아냅니다. 화가의 손은 반복된 연습과 경험을 통해 특정한 움직임의 기억을 축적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 화가 박수근의 거친 질감의 붓질은 그의 삶과 고난을 반영하며 손의 움직임이 곧 그의 내면을 드러냅니다. 몸의 문장은 붓질 하나하나는 화가의 신체적 리듬과 감정이 담긴 문장과 같습니다. 잭슨 폴록의 드리핑 기법은 몸 전체의 움직임을 캔버스에 투영하며 그의 신체적 에너지가 작품의 핵심 언어가 됩니다. 이러한 신체적 요소는 화가의 붓질에 감정을 더합니다. 반복은 집요한 몰입을, 떨림은 내면의 불안을, 망설임은 결정을 내리기 전의 사유를 드러냅니다. 이는 언어로 설명할 수 없는 몸의 직관적 표현입니다. 화가의 붓질은 언어적 표현을 초월하는 말이 되지 않는 언어의 한 형태입니다. 이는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직관적 표현은 붓끝의 움직임은 논리적 사고를 거치지 않고 즉흥적으로 이루어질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조안 미로의 자유로운 선과 형태는 무의식의 흐름을 따라가는 몸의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감정의 물리적 흔적에서는 화가의 떨리는 손이나 강렬한 붓질은 감정의 직접적 표현입니다. 에드바르드 뭉크의 절규에 나타나는 거친 선들은 그의 불안과 공포를 신체적으로 기록한 흔적이라도 할 수 있습니다. 붓질의 반복과 리듬은 음악적 언어와 유사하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한국 화가 김환기의 점화는 반복적인 점의 행위를 통해 우주적 리듬과 사유를 시각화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붓끝의 문법은 손의 기억, 몸의 문장이라는 주제로 화가가 붓을 통해 표현하는 신체적이고 직관적인 언어, 즉 반복, 떨림, 망설임과 같은 몸의 움직임이 예술적 표현으로 변환되는 과정에 관한 것입니다. 이는 앞서 언급된 말이 되지 않는 언어와도 연결되며 화가의 신체적 행위가 어떻게 비언어적 사유와 감정을 담아내는지 탐구하는 주제입니다. 화가의 신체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사유와 감정을 캔버스로 옮기는 매개체입니다. 반복, 떨림, 망설임은 화가의 몸이 작품에 남긴 흔적이자 그들의 내면을 드러내는 문법입니다. 반복적인 붓질은 화가의 몰입과 집착을 보여줍니다. 모네 클로드 모네이의 수련 연작은 반복적인 주제와 붓질로 빛과 시간의 변화를 탐구한 결과입니다.
떨리는 붓질은 감정적 긴장이나 불확실성을 반영합니다. 빈센트 반 고흐의 강렬한 붓질은 그의 격정적인 내면을 드러냅니다. 망설임은 붓을 멈추거나 망설이는 순간은 화가의 사유와 결정의 과정이 캔버스에 남는 흔적입니다. 현대미술에서는 붓끝의 문법이 전통적인 붓질을 넘어 다양한 방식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액션 페인팅. 잭슨 폴록이나 프란츠 클라인 같은 화가들은 몸 전체를 사용한 액션 페인팅으로 신체의 언어를 극대화했습니다. 퍼포먼스 아트는 현대 예술가들은 신체 자체를 캔버스로 사용하며 몸의 움직임을 예술의 핵심 언어로 만듭니다. 예를 들어 이브 클라인은 인체를 붓처럼 사용하여 작품을 창조했습니다. 붓끝이 가는 방향은 논리가 아니라 감각이 이끌고 손은 기억합니다. 반복했던 선의 떨림과 눌러 그렸던 감정의 무게, 비껴갔던 공기의 흐름, 그리고 주저했던 순간의 미세한 주름까지. 화가의 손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그것은 내면의 파장을 읽고 감정의 리듬을 따라가는 하나의 언어기관입니다. 나는 수많은 선을 그어왔습니다. 그 선들엔 이름이 없지만 어느 하나도 의미 없이 지나간 적은 없습니다. 어떤 선은 질문이었고, 어떤 선은 후회였으며, 어떤 선은 용기였습니다. 몸은 언제나 진실하고 머리는 부정해도 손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나는 나도 모르게 멈칫한 선의 끝에서 내가 아직 풀지 못한 마음을 발견하곤 합니다. 그림은 그래서 사유의 결과가 아니라 사유 그 자체로서의 행위입니다. 나의 붓은 문장이고 나의 손은 기억의 필사자이며 나의 몸은 언어보다 먼저 움직이는 사유의 매체입니다. 붓끝의 문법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세계를 설명해주는 화가만의 고유한 문법입니다. 작품 십팔. 조예원의 작품 속 붓질은 단순한 시각적 장식이 아닌 의식 깊은 곳에서부터 솟아오르는 자아 탐구의 움직임입니다. 중심을 향해 원형으로 소용돌이치는 색채의 흐름은 내면의 감정이 붓끝을 타고 발화되는 과정을 형상화합니다. 붓의 반복적 회전은 사유의 깊이를 드러내며 동시에 고요한 침잠과 격렬한 질문을 교차시킵니다. 중심을 향한 나선의 운동성은 자아의 본질로 사유의 흐름이자 무의식의 소용돌이 속에서 길을 찾는 붓질입니다. 각각의 색은 감정의 결이고 그 흐름은 시간의 층위입니다. 형상화하는 붓의 반복적 회전은 사유의 깊이를 드러내며 동시에 고요한 침잠과 격렬한 질문을 교차시킵니다. 형상이 지워진 자아는 색채로만 이루어진 몸은 언어 이전의 상태에 있는 존재로서의 자아를 암시합니다. 그 위에 겹겹이 쌓인 붓의 흔적은 감정과 기억의 잔재를 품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붓질은 문장이고 물감은 감정입니다. 글자가 아닌 색과 선으로 기록된 사유의 흔적. 이는 화가만의 감각 문법이며 무언의 언어로 전달됩니다.
결국 이 그림은 말로는 다 할 수 없는 감정과 존재의 근원의 붓으로 다가가는 시도입니다. 조예원의 자아를 찾아서는 붓끝을 통해 자아를 직면하고 물감의 밀도와 붓의 방향, 속도, 반복을 통해 감정과 존재를 조율합니다. 이 회화는 하나의 시각적 문장이며 자아를 찾아가는 여정의 파동을 그렸습니다. 특히 붓질은 자유롭고 역동적이어서 마치 내면의 탐구 과정을 상징하듯 혼란과 조화를 동시에 담고 있습니다. 중앙의 인물 형상은 점묘 기법으로 표현되어 자아의 단편적인 요소를 보여주며 주변의 원형 패턴과 대비를 이루며 통합성을 시각화합니다. 이 붓끝의 문법은 감정의 흐름과 자기 발견의 여정을 추상적으로 전달하는 데 방법이 있습니다.